살렸어.
아윙. 여기 온 사람을 기억? 오, 안녕하시와요. 떡님 안녕하시와요. 거위, 나, 내가 거위일 때 습관 어떻게 말하지?
어?
휴. 뭐라? 안 보였겠지? 제발.
그 시체 위치는 서재에 있고요. 방금 나온 사람이 있나? 혹시 타이루님 어디서 오셨어요?
저 시장이야.
꾸니님 혹시 누구랑 같이 있다가 오, 오신 건가요? 안뜰로?
아니요? 저 원래 안뜰 있었는데요. 왼쪽 위에서 야자수하고 왔는데 미호님이랑 또 옆에 누구가 오시던데? 그대들은 피라미드에서 오셨나요? 어디 쪽에서 왔지?
꾸니님이 갑자기 나타난 것 같았거든요, 저는.
응? 나 왼쪽 위에서 하고 있다가 그대들은 갑자기 위에서 나오고 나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왔고?
어, 저도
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이거
방, 꾸니님이 오신
아,
이게 죽은 지가 쪽, 아니, 막 어, 엄청 오래되진 않았는데 조금 됐을 거예요, 죽은 지는.
방,
음.
이거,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을 텐데.
음.
어, 아, 근데 모르겠어요.
아니면 자작 가능성은요?
미호님은 어디서 왔어요?
어? 두 분 같이 오신 거 아니에요?
없어요. 저는 방금 올라갔어요.
미호님이랑 에생님이랑?
저는 타이루님이랑 타이루님이랑 같이 올라와 왔나?
무슨 소리예요? 저 안 가, 안 올라갔어요.
아니, 아닌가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자작 가능성 있습니다.
음. 음. 음? <laughs> 미안해요, 왜 그리 내가, 내가, 내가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어. <laughs> 아, hi. 어? 아! 나 경크?
이거 아까 제가 말씀을 드리다 만 게 꾸니님이 안뜰 그 거위알 사원 쪽에서 피라미드 쪽으로 오시는 방향이셨으면 제가 봤던 위치에 있을 수가 없었어요.
저 타이로
거위알 사원 왼쪽 벽에 계셨거든요.
왼쪽에서 제가 아래쪽으로 내려왔잖아요, 미호님? 네, 타이르님 말씀하세요.
그 꾸니님이 투명으로 써는 걸 봤다는 사람이 있는데
아? 누가요? 어디서?
거기 거위알 상황 안에서요. 창문으로 보인다고 하는데
난 안뜰 위에서 있다가 밑으로 내려와서 그대들과 마주쳤을 뿐 무엇을 보셨던 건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 아 사실 그건 아니고요. 그 서재에서 어차피 안 보여요. 서재는. 근데 투명으로 썰리는 게 맞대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메이크리님 맞나요?
그렇게 들었어요.
시체 본 사람이 메이크리님이잖아요?
어, 저는 그냥 시체를 받는 뎁쇼?
누군가의 증언입니다. 저는 그분을 지켜드릴 거고요.
누군가의 증언입니다.
음, 여튼 나의 아니다.
저는 꾸니님 투명으로 의심돼서 저는 직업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미호님이 이상합니다.
방향이 진짜 그쪽 방향이에요.
잘, 뭔가 잘못, 단단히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저는 안뜰 왼쪽에서 진짜 밑에 쪽으로 내려왔을 뿐이고, 여튼 그렇거든요.
제가 볼 때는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방향이셨어요.
아니에요. 왼쪽에서 왼쪽 아래로 오른쪽으로 내려가고 있었어요. 잘못 보신 겁니다.
그러면은 사실 화홍님을 만났어야 됐었거든요, 꾸니님이.
미호님이랑 에생님이었나? 하여튼 화홍님이랑 에생님이랑 색깔이 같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확실히 두 명이 있는 거는 봤거든요. 내 오른쪽 마지막 끝자락에서.
아홉 명, 오리 두 명, 여섯 명.
세 명, 타에로 에생 미호, 타에로 에생 미호.
세 명 다 살았네.
기억하겠어.
네, 그러면 S 그러면 타에로 에스엠 미호 죽으면 꾸니님.
죽는다. 회생다.
어? 어? <laughs> 어? 그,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열사 번은 내가 아까 전에 풀어놨고, 육, 오, 사. 미호님이나 타에로님 중에 한 명.
진짜 딱 걸렸어.
아, 신고하지 말지.
오, 오? 시체가 방금 생겼습니다. 그렇습니다.
위치부터 말씀해주세요.
예, 피라미드입니다.
피라미드 어디요?
피라미드 일곱 시 방향이요.
주변에 본 사람은요?
제이제이제이님, 쿤님 같이 있었습니다. 이거 갑자기 터진 거가, 갑자기 터졌어요.
직업, 직업, 직업.
뭐 초능력자나 투명 둘 중 하나라는 소린가요?
아, 이러면 안 돼.
투명밖에 안 돼요, 이 속도는.
터졌다고 하면 나 의심받는데.
그러면 뭐 투명이라고 하고.
자, 그런데 제가 방금 얘기했었죠? 타에로 에스엠 미호 죽으면
그거 진짜 말, 아니, 그 말 들었는데 내가 만약에 오리였어도 썰겠냐고요, 저기요. <laughs> 진짜 킹받게 하지 마세요.
살짝
투명으로 썰어가지고 누군지를 모르고 썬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요, 꾸니 타에로 에생 화홍의 위치랑 링크의 여부를 한번 차, 들어보죠.
그럼 링크 덮고 북쪽 항구 쪽이요?
타에로랑 화홍 그 거위알 상황이 같이 있어요.
저 보고 있어요. 그 구백님 그쪽에서 무슨 나무 자르는 거 봤어요.
그러면은 다른 분들은 어디 계세요? 구백님, 쿤님, 짹짹짹님은?
구백님은 피라미드에서 내려가는 걸 제가 봤고요. 쿤님이랑 저랑 메이크리님이랑 피라미드 일곱 시 쪽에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메이크리님이 신고를 하셨고요.
구백님은 그럼 피라미드 어디 쪽에서 왔는데요? 나 못 봤는데, 가운데 쪽에서?
저 피라미드에 있다가 지금 피라미드 입구에서 그 나무가지 자르는 거 하고 있거든요. 그때 에생님이 밑으로, 피라미드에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시기는 했는데,
어디, 어디 나무까지 자르기?
그 복도 같은데?
아,
아래에.
여러분,
그 피라미드
타에로 에생.
이거 저 아무리 봐도
입구인가요?
타에로 에생.
이거 아무리 봐도 꾸스라이팅이거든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진짜로. 아니,
아, 오케이.
<laughs> 타이로님 아까
내가, 아니, 저 세 명
정리 완료.
잡혔어, 살짝 꾸니님.
죽으면 나라는 거 어디, 이런 게 어딨어, 진짜. 아, 근데 이거, 이게 살아남네? 이게 사, 이게, 이게 사네. 이게 사네. 이게 사네. 보자, 우리는 저쪽에 있을 거고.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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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드세요. 물 드세요.
뭐지? 왜 여기 있지? 나 물 떠야 되는데? 오, 사, 삼, 이. 어? 응? 어? 나 못 썰었는데.
여기 서재고 물 들어갈 때 그 시체가 있다고 해가지고 전
아니, 공교롭게 에생님이 죽으셨네. <laughs>
저기요.
이제 저예요? 그 다음에?
네. 아니, 그거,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여러분, 자, 저 안 됩니다.
네, 내라셨.
저 쿤님이랑 계속 같이 왔어요.
저 앞에서 에스님 터진 거거든요. 구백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아니고 시체가 있었는데 그 연기 때문에 가려서 안 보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터졌다는 거 아니에요, 타이로님이?
어,
그러게? 이것 봐, 나 아니라니까, 진짜.
아, 오케이.
응?
이러면은요.
왜요?
봐봐요. 아까 꾸니찌님이 북쪽 항구에 있었다고, 에생님이 보급소에 있었다 했고, 구백님이 지나가는 걸 보급소에서 에생님 봤다 했잖아요. 그럼 에생님은 최소한, 최소한 올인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머지 쿤, 저 안 되고, 메이크리,
아까
메이크리까지 두 명.
메이크리님이 안 된다 했고, 타이로 화홍이 거위의 사원에 있었다고 했고, 그러면 꾸니찡님이 올이거나 타이로 화홍이 둘 다 올이거나 둘 중 하나예요.
자, 봐봐요.
그
그러면 타이로 오리라는 게 더 말이 되는 게, 나 지금 쿤님이랑 마지막에 찌지데이 짹짹짹 그 물 뜨는 데서 나 봤잖아요? 그, 거기서 왼쪽으로 내려오고 쿤님이랑 계속 같이 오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는 관여가 될 수가 없어요.
아니 근데 이거 제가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에생님을 왼쪽에 두고 제가 물 사보 하러 물 뜨러 갔단 말이에요.
네, 쿤님. 네. 네.
그때 물 뜨러 간 곳에 꾸니님 있었고 타이로님 있었고 요홍님 있었고 짹짹짹님 있었고 구백님까지 있었던 것 같아요.
응. 응.
그럼 그 자리에 없던 사람이 에생님하고 메이크리님인데
아니, 터졌대잖아요. 터졌대잖아요, 쿤님.
아니 그 이게 아니 잠깐만 이게 이, 이거 저 정리할게요.
응. 안, 어, 쿤님은 안 썰게 진짜 잘했다. 자, 불을 한번 또 꺼볼까? 모래 폭풍이 빨리 생겼으면 좋겠는데 칼직이 없나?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쿤님은 아니야.
쿤님은 아니지. 쿤님은 될
살짝랑 투명밖에
쿤님은 아니야.
수가 없지.
안 되고.
<laughs>
하, 이거 장인의 하우스에 짹짹짹님 쓸려 있었는데 쏜 사람은 못 봤거든요.
저 이거 아무리 들어봐도 꾸니님 직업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아까
이제는.
뭐 때문에 그러시죠?
이거 제가 그냥 예상을 하는데 투명인 거를 봤고요.
네. 누가요?
이거는 지금 화홍님이 봤어요.
저는 그러면 얘기할게요. 이거 그러면 타이로님이랑 아까 전에 칙칙칙님이 말씀하셨죠? 타이로님이랑 화홍님이 오리거나 내가 오리거나. 근데 타이로님이 아까 전에 뭐 이거 쿤님이다, 구백님이다 뭐 소문을 내가지고 쿤님이 오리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는데 쿤님은 나랑 같이 내려가면서 나를 안 죽였어요. 그래서 쿤님은 될 수가 없을 거고 저는 그럼 타이로님이랑 화홍님이랑 같이 직공을 할게요. 그러면.
네.
초는 절대 안 되거든요.
투명이 절대 안 돼요.
그것도 어떻게 알죠?
왜냐면, 예, 왜냐면요. 일단 투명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암살이 고정이니까 투명이랑 암살밖에 없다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전 이것도 이해가 안 가는 게 투명인지 어떻게 확신을 하시는지.
투명 되는 걸 봤대요. <laughs> 저는 그걸 믿을 수밖에 없어요.
근 타이로님, 근데 이게 모순이 있는 게 일라 때 꾸니님을 투명으로 봤다 쳐도 이 전 라운드에 꾸니님을 제압했었는데 그게 그냥 터지, 에생님 시체가 그냥 터진 거면 꾸니님이 안 돼요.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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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될 수가 없는 거지.
터진 게, 터진 게요. 터진 이유가요. 구백님이 썬 거라고요.
아, 구백님이 쏜 거라고요?
아니,
그럼
예, 구백님이 썬
제가,
구백님이 투명오리네.
거밖에 안 되고 구백님이 암살자고, 아니 구백님이 암살이고 꾸니님이 지금 투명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그럼 구백님을 구백님이 그럼 썬 거는 맞다는 거잖아.
아니에요. 저 아니고, 저는, 저는 꾼, 저는 꾸니님 직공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 게, 일단 일라 때 그 투명이라고 하셨고, 이라, 저 두 번째 죽었을 때는,
타... 나 구백님 투표했어요. 나 구백님 투표했어요, 타이로님.
두 번째는 타이루님이랑 화홍님이랑 제제제님이랑 저랑 이제
내가 나 저도 구백님 찍었는데.
몇 명 남았지, 거기가? 암살이 썰어줘야 되는데. 이거 구백님 달아요, 이거.
아, 타로님도 같이 와주셔. 아, 아, 아.
나 종칠게, 이거. 내가 종칠래.
꾸니님이죠. 꾸니님 오리죠.
이거 구백님이죠? 아, 진짜.
아, 이거 봐.
어?
이거 아, 네, 제가 썰었고요.
어? 어, good.
아, 근데 이게 저는 제가 추리했던 거는 구백님이 쏜 게 아니라 그 자리에 물 들어 안 왔던 저는 메이크리님이 의심스러운데.
잠깐만, 네.
저도
그래서 이게 타이로님이 터졌다고 해서 구백님을 물고 가는 바람에 아, 저도 너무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저, 제 생각은 그 집 불사보 터지기 전에 누가 썰고 나중에서 시체를 발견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아, 아, 아니에요. 에, 하홍님이, 하홍님, 에생님이랑 저희 같이 갔었어요.
아,
잠깐만요. 근데 지금 구백님이 잘 썬 건지 이거를 말씀하실 수 없겠죠? 그러면, 이- 그러면은 난 아직도, 난 일단 아까 전에 구백님을 찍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쿤님은 난, 아 근데 쿤님일 수도 있나? 모르겠네. 타이로님이랑 황호님이 너무 의심가긴 합니다. 다시.
네.
칼을 지금 타이로님께서 쓰셨다고까지 하시면은.
아니요, 제가 썬 거 아니에요. 일단 암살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얘기했던 거긴 하고요. 그리고 왜 얘기한 거랑 달라요, 메이크리님? <laughs>
뭐가요? 뭐가요?
아니, 뭐가요?
나는 지금 꾸니님 썰라고 했었잖아요.
어?
아니, 저는, 아니, 꾸니찡님이랑 구백님이 오리라고 하셔서 저는 그냥 꾸니찡 안 보이고 구백님 보이길래 쓴 건데요?
맞아.
누구 찍은 거예요?
글쎄요.
건티에 있어요.
전 베이커리님이요.
타이로님 찍을까?
보자 보자.
보자 보자.
우선, 오메, 나, 나 아니, 아니에요.
아,
우선은,
응?
메이크리님을 달았어야 되네. 아, 내가 바보다. 씨.
건띠 세 개, 건띠 세 개.
아, 내가 바보다.
우선은 그 꾸니찡님 썰러 갈게요. 이제 기다리세요.
나? 나? 날 왜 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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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만.
아, 지면 안 되는데. 칼 지면 안 돼. 아까 썰었나?
아,
너무 잘했어요!
아,
너무
아니.
이거 제가 아니 이게.
잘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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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